안녕하세요, 제주박입니다. 네, 오늘은 먹다 남은 부시리 살고기를 가지고 찜, 찜이라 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구이라 해야 되나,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앞번에 먹다가 남아서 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로 그대로 보관하고 있다가 오늘 해동시켜 가지고 한번 해볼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혹시 밑에 탈까 싶어서 밑에 무를 일단 간장조림식으로 막 물기가 있으면은 끓어서 그걸 익힐 건데 안 될 것 같아서 무를 밑에 한번 깔아봤습니다. 그래서 밑에 일단 눌어붙지 않게 어, 식용유를 조금 바르고, 그래 무를 일단 밑에 맨 밑에 깔고 고기를 일단 물기를 깨끗이 제거해서 일단 무 위에 올리고 소금을, 소금하고 후추하고 일단 밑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기가 좀 나오면은 안 배이 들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 있는 집에 있는 재료로서 일단 올리브유도, 올리브 오일도 위에 좀 코팅해주고, 그냥 뭐 심심하니까 이렇게 한번 새롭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 일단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강황 가루도 좀 뿌려놓고, 그러면 좀 볶다 그래야 이 물기가 안 생기겠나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보니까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밀감도 좀 넣고 있는 재료 다 넣고 대파도 하나 썰어 넣고, 그래서 집에 다진 마늘이 있어서 다진 마늘도 다 넣고 방울토마토도 있는 것도 있고 양파도 좀 썰어 넣고, 그래 있는 대로 다 이어보고 그러면 우러 맛이 우러나겠죠 뭐. 그렇게 이렇게 뭐 저희도 있으면서 가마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 심심하면 이렇게 막 그냥 혼자서 해가지고 집사람도 주고 왜 시금치도 올리고 이래가 참 물기만 좀, 물기만 조금 있었으면 참 맛있었을 것 같은데, 그 이제 이렇게 한번 실수를 해보면 또 다음에 간장조림식으로 해놓으면 괜찮, 맛이 괜찮지 싶어요. 그래 일단 화덕에 또 밀감나무 장작을 피워가지고 불 피우는 중에 갑자기 비가 아 쏟아지더라고. 그래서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불만 피워놓고 그냥 화덕 안에니까 괜찮겠지 생각해놨어요. 그래 조금 기다리니까 비가 좀 그치더라고. 그래서 일단 도자기 이 뭐라노 공기를 공기에 넣고 일단 한 두 시간 정도 일단 언제 한번 시켜보려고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온도는 거의 바깥 온도가 한 이백 도까지 올라가니까 뭐 안에 익는 거는 큰 문제가 없겠죠. 일 차 한번 뒤집어봤어요. 아이 멀었더라고. 그래서 아직 더 익으려고 한 번 더 해가지고, 그 계란도 뭐라 해야 되노, 찜질방 계란처럼 한번 해볼 거라고 했는데 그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놓으니까 온도 차가 있어서 두 개가 깨지더라고. 깨졌어. 그래서 한 번 더 한 한 시간 정도 해놓으니까 아, 바짝 익어가 졸이가지고 이런 모습입니다. 뭐 비주얼은 괜찮은데 외로 생각보다는 물기가 없어요. 물기가. 그래, 물기가 없으니까 고기가 너무 터벅터벅한 게 그거 하더라고. 그래도 뭐 거의 맛은 뭐 토마토 같은 거는 굉장히 맛있고, 무가 진짜 맛있어요. 무가. 고기는 너무 좀 물기가 없어서 터벅터벅하고 담백하고 그러더라고. 뭐 그래도 뭐 그냥 한 끼 뭐 있는 고기 뭐 앞으로 해 먹으려다가 남아서 뭐 그냥 넣어놓은 건데 그냥 이렇게 뭐 그냥 해가지고 먹고 남는 거는 뭐 그냥 고양이 밥으로 주고 그래 먹습니다. 그래 먹으니까 그냥 재밌어. 뭐 이 맛이지 뭐 제주도 사는 맛이. 앞으로도 계속 이제 저 가마에 심심하면 뭐 무슨 고기든 남는 대로 있는 대로 넣고 있는 재료 넣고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뭐 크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요. 그래서 나눴다가 내일 내일 먹으려고 나눴어요. 계란을 한 개 해가지고 두 개가 깨지더라고. 그래서 이 원래 그래도 이 계란을 냉장고에 있는 걸 꺼내놨다가 조금 시간을 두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바로 넣어놓으니까 그게 터진 거야. 기압차 때문에. 그래도 맛은 뭐 찜질방, 찜질방 계란은 안 돼도 한 반 정도는 맛이 나는 거. 그래 이렇게 뭐 혼자서 심심하면 이렇게 해먹고 집사람도 뭐 같이 이렇게 먹고 하니까 재밌어요. 그래 앞으로 이런 걸 많이 해볼까 생각해요. 심심하면 뭐 그냥 시장에 가가지고 고기나 한 개 사와가지고 구워 먹고 있는 재료 넣고 그렇게 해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관심 좀 가져주시면 제가 열심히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음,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하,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좀 가져주시고 구독들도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